자, 우리 지난주 말씀에 우리 제목이 무엇인지 하나 둘 셋 하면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감사생활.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은 원망, 불평, 짜증, 걱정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감사해가 회복된 우리 친구들이 되었나요? 이번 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새로운 생활. 오늘은 새로운 생활이라는 말씀을 함께 나눌게요. 그 전에 우리 함께 힘차게 구호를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처음은 전도사님이랑 같이 따라하고요. 두 번째는 전도사님, 여러분 이렇게 티키타카로 해볼게요. 자, 처음에는 같이 합니다. 손 준비. 하나, 둘, 셋, 약 할게요. 시작. 말씀이 들려지게, 말씀이 믿어지게, 말씀 붙잡고 기도해요. 마귀는 떠나가라. 자, 이제 전도사님이 검어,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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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사님 검정 색깔 하면 여러분들이 크게 빨간색 글자 외쳐줍니다. 자, 해볼게요. 자, 합니다. 누가 누가 목소리 더 큰지 해보자. 시작. 말씀이, 말씀이, 말씀 붙잡고 마귀는 마귀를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마귀를 잡아서 어떻게 할까요? 밟을까요? 밟을까요? 비비 헤딩! 헤딩을 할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박살내. 후! 자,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흑암 세력은 완전히 박살낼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 누구나 과거가 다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잘 듣고 우리 친구들의 모든 과거가 발판이 되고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든 사람들은 이전 것과 그리고 새 것이 있어요. 이전 것과 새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전 것은 바로 구원받기 전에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구원받기 전에 나의 모습이 이전 것이에요. 그러면 새 것은 무엇일까요? 새 것은 바로 구원받은 후에 나의 모습이에요. 구원받은 후 모습이 바로 새 것이에요. 먼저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 어땠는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볼게요. 첫 번째, 구원받기 이전에 하나님을 모르기 전에, 예수님을 모르기 전에 여러분들은 모두 다 한 명도 빠짐없이 마귀의 자녀였어요.
그래서 마귀의 자녀는 누가 우리 인생의 주인이지요? 바로 마귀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었어요. 이 마귀는요, 노크하고 허락을 받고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아요. 이 마귀는 소리 소문 없이 우리 마음속에 찾아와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마귀의 자녀는 마귀가 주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마귀의 자녀는 반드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보고 우리는 우상숭배라고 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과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어떻게 섬기고 있는지 우리 그림을 통해서 함께 살펴볼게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돌과 나무로 우상을 만들었어요. 첫 번째 우상은 뭐예요? 석가모니예요. 두 번째는 마리아상이에요. 세 번째는 예수님 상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열심히 절을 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어요. 여기에 눈이 있어요, 없어요? 눈이 있어요. 근데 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볼 수 없어요. 여기에 코가 있어요, 없어요? 코가 있어요. 그런데 이 냄새를 맡을 수 있을까요? 맡을 수 없어요. 여기에 이 상에는 입이 있어요, 없어요? 입이 있어요. 그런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말할 수 없어요. 사람들은 열심히 돌, 나무로 우상을 만들어서 말도 하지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우상에게 열심히 기도하며 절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 해와 달과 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해와 달과 별은 누가 만드셨을까요? 과학자가 만들었을까? 누가 만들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해와 달과 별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신 해와 달과 별을 사람들이 신으로 생각하며 해님에게 기도하고 달님에게 자신의 소원을 두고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 또 세 번째 마지막 사, 사진이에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사람들이 열심히 제사를 지내고 있어요. 제사상 위에는 과일이랑 생선이랑 많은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 음식을 두고 사람들은 제사를 하고 있어요. 제사는 누구에게 하느냐면요, 바로 죽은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어서 오세요 라고 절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제사는요, 죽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찾아올까요? 안 찾아올까요? 찾아오지 않아요. 이 제사, 우상숭배를 하면 반드시 사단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마귀의 자녀는 이 영적인 사실을 알지 못해요. 그래서 열심히 우상을 숭배하고, 우상 숭배하면 반드시 마귀와 귀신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나님이 아닌 것에 열심히 섬기고 있어요. 그래서 마귀의 자녀는요, 어떻게 생활하냐면요, 반드시 잘못된 인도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어요.
이 마귀의 자녀는요, 어떻게 인도를 받고 있냐면요, 사람의 말, 또 환경, 그리고 오늘의 운세나 점괘를 따르며 또 타로점에 가가지고 자신의 인생의 길을 인도받으며 살아가고 있어요. 이렇게 어, 나빠요. 이렇게 고통 속에 살다가 지옥 같은 세상을 살다가 또 죽어서는 영원한 고통이 있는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이것이 구원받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인생의 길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한 순간, 그리고 입으로 시인한 순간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은 사람은 첫 번째, 신분이 바뀌었었어요. 마귀의 자녀가 아닌 누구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는 마귀의 자녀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 여러분은 누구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의 인생은 누가 주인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주인 되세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이렇게 고백해봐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으로 우리는 인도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인생의 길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확한 말씀을 주셔서 우리는 말씀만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이 들려지고 말씀이 믿어지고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말씀 안에서 우리를 완벽하게 정확하게 인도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말씀이 선포되는 지금 이 시간, 주일 예배 시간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다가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 속에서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어디로 갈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천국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모르기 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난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새롭게 되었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가요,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 삶 속에서, 일상생활 속에서 복음을 누리지 못하면, 복음을 누리지 못하면 이 축복에서 어디로 가냐면 이곳으로 계속 돌아가요. 옛 습관, 옛 체질대로 자꾸 돌아가요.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딱 붙잡고 있어야 돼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이번 한 주간 우리는 새로운 생활에 도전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어떤 새로운 생활에 도전해야 될까요? 첫 번째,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열심, 여러분들의 노력, 여러분들의 방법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으로 이번 한 주간 새로운 생활을 시작해야 돼요. 우리 성경책을 한 가지 찾아서 우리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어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여기에 보면 한 여인이 믿음으로 모든 질병들을 치유받은 그것이 있어요. 우리 그거 한번 찾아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 성경책에는 신약 성경 십사 페이지에 있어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오 초 동안 시간 줄게요. 오, 서인이 다 찾았어요? 사, 삼, 이, 일, 땡! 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구 장 이십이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여기 성경에 보면은 혈루증에 걸린 여인이 나와요. 여러분, 혈루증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피가 멈추지 않는 병이에요. 피가 계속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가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십이 년 동안 유명한 의사를 찾아다니고 많은 돈을 사용하면서 자신의 병을 나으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병을 나았을까요? 안 나았을까요? 낫지 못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여인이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내 모든 병이 치유된다라는 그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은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열심히 달려갔어요. 그리고 이 여인은 이러한 믿음을 가졌어요. 예수님의 이 옷만 만져도 내 병이 나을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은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의 옷을 잡았다. 아니면 예수님의 옷을 잡지 않았다. 어떻게 했을까요? 여인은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여인의 옷을, 예수님의 옷을 잡았어요. 그 순간 어떻게 됐을까요? 십이 년 동안 고통 속에 있었던 이 병이 완전히 깨끗하게 치유받게 되었어요. 이처럼 여러분, 혈루증 여인처럼 우리에게도 말 못하지 못하는 고민들과 문제와 어려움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또 우리 친구들이 살다 보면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장애물들과 문제들을 만나게 되어요. 여러분들은 그 문제 가운데 무엇을 선택할까요? 여러분들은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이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만 열심히 따라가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것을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일 퍼센트의 믿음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모든 문제 앞에서, 모든 상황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일 퍼센트의 믿음의 사람이 되는 우리 렘넌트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우리는 어떻게 새로운 생활을 해야 될까요? 우리는 기쁨으로 믿음의, 아, 우리는 기쁨으로 새로운 세상, 어, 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기쁨으로 교회 생활도 하고요. 기쁨으로 교회 일도 하고, 기쁨으로 하나님께 말씀 듣고 찬양을 부르고 전도도 하고 헌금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말씀 시간을, 말씀을 듣고 선생님과 포럼하면서 이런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께 최고로 기쁨을 드릴 수 있을까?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함께 분과 공부 시간에 함께 포럼하고 생각해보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 우리는 누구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믿음으로, 기쁨으로 이번 한 주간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구호를 한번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구호를 큰 소리로 힘차게 읽어볼게요. 시작! 오늘도 믿음으로, 오늘도 기쁨으로 이렇게 새로운 세상을, 생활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땡땡땡 그러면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이렇게 외칠 거예요. 예배도, 그럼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기쁨으로, 그러면 찬양도 믿음으로, 기쁨으로 이렇게 외치면 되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구호를 한번 외쳐볼게요. 자, 전도사님이 시작합니다. 자, 합니다. 예배도, 기, 기도도 믿음으로, 기쁨으로, 찬양도 학교 생활도 믿음으로 기쁨으로, 교회 생활도 믿음으로 기쁨으로. 맞아요. 이번 한 주간 예배도 학교도 학원도 모든 일상생활 속에서 믿음으로 기쁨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 주에도 미션이 있어요. 자, 미션을 살펴볼게요. 자, 서화의 미션을 해도 될까요? 자, 그루터기 친구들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매일 쓰기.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매일매일 말씀을 써보세요. 다음에 두 번째 미션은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이 읽어볼게요. 시작. 주보, 미션지, 활동지 잘 모으기. 이야, 우리 도화 목소리 너무너무 우렁차다. <laughs> 자, 좋아요. 자, 잘 모으고 다음 주에 들고 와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 시상식을 할 수 있어요. 자, 일월, 이월, 삼월 달 열심히 모은 주보, 미션지, 활동지를 다음 주에 꼭 챙겨와 주세요. 자, 마지막 미션입니다. 우리 씩씩한 전하민, 손종우, 탁승현, 우리 자, 아, 이한나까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줌다락방 참석하기, 화요일 밥식. 아, 좋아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도화 얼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없을까? 어, 맞아. 참석하지 않았어요. 자, 하민아, 하민이 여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없을까? 참석하지 못했어요. 우리 다음 주에는 정우도, 하민이도, 승현이도, 한나도, 도아도, 그 다음에 지은이도 꼭 같이 참석했으면 좋겠어요. 자, 기도합니다. 기도해요. 자, 기도손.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해요. 자, 기도손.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전 것을 모두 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가지고 믿음으로 기쁨으로 다시 새로운 세상을 생활을 시작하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